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강경화 주미대사 내정자가 이재명 대통령과의 만남 이후 주미대사관의 외교력이 작년 계엄 선포 이후 크게 무너졌다고 밝혔습니다. 그는 이러한 상황을 개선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. 현재 강 내정자는 주미대사로 임명되기 전 외교부 장관을 역임했습니다. 그는 내정자로서 미국 내 외교 활동의 중요성과 한국의 목소리를 제대로 알리는 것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주미대사관은 개방적이지 않고 엘리트 중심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. 강 내정자는 시월 초 임기를 시작하며 국익을 위해 네트워킹을 통해 상황을 잘 파악하고 정책의 방향성을 잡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미국 내에서의 큰 목소리에 대한 대응이 시급하다고 했습니다. 이번 발언은 한국 외교의 방향성을 재조명하는 중요한 계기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. 강 내정자는 미국 내에서의 한국의 위상이 저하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준비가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. 강 내정자는 미국 내 비판적인 목소리와 관련하여 구체적인 예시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발언을 언급했습니다. 이는 한국 정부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고 외교적 상황을 개선하기 위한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.